기숙사 십삼 호실은 원래 존재하지 않았다. 새로운 기숙사로 배정된 한 학생. 그런데 배정받은 방은 이상했다. 문 앞에는 십삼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었지만 기숙사 지도에는 십삼 호실이 없었다. 첫날 밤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. 벽 너머에서 누군가 속삭이는 소리. 하지만 옆방은 빈방이었다. 다음 날 그는 관리인에게 물었다. 저기요, 제 방 옆에 누가 살고 있나요? 관리인은 창백한 얼굴로 대답했다. 그 방은 십 년 전에 폐쇄됐어요. 하지만 가끔 불이 켜지곤 하죠. 그날 밤 십삼 호실 문이 천천히 열렸다. 그리고 안에서 무언가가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. 혹시 당신의 기숙사에도 존재하지 않는 방이 있진 않나요?